저는 꺼져 있는데?
방했는데? 어떡하냐?
그렇다면 게스트 대신 호스트로 모시겠습니다.
호스트를 모시겠습니다.
오! <laughs>
집
어버이 차렷 경례.
게스트 대신 호스트.
청년부의 일상을 낱낱이 섬세히 면밀히 시시콜콜하게 이것저것 마지막에는 퀴즈를 통해 기부를 실천하는 Youth Quiz in the Church 시작합니다.
세세히, 확실히, 속속들이 하나하나 요모조모 파헤쳐보는 시간, Youth Quiz in the Church 시작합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사상이 발생... 뭐래? <laughs> 아니,
<laughs> 야, 쫄지 마,
컷!
잠시만요.
쫄지 마. 오빠한테 쫄지 마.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 이번 9화는 굉장히 특별한 화입니다. 대광교회의 나영석, 청년부의 김태호, 유스퀴즈의 어버이이자 PD의 근본.
우리 임PD님, 임승우 청년 대단히 힘들고 굉장히 어렵게 이 자리에 모셨습니다.
<laughs>
박수 주세요.
뛰는 거 맞아요?
유쓰퀴즈 북치고 장구치고 특집.
네,
북치고 장구치고.
네네.
어버이 특집.
어버이 특집.
게스트 대신 호스트.
네, 임승우 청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청년부 임승우라 합니다. 저는 지금 현재 우리 팀 이름 뭐냐?
자비스, 헤,
자비스.
아, 몇 번째야, 몇
헤,
<laughs>
번째.
헤,
자비스.
자비스 온라인 사역 팀장을 맡고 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 자비스 팀장님 최근 근황이랑 좀 취미생활, 가장 취미생활로 최근에 하고 계신 게 어떤 게 있는지 궁금합니다.
네. 취미. 저는 근황은 굉장히 요즘 바쁘게 사는 것 같아요. 회사도 되게 바쁘고 다 알고 있겠지만 좀 회사가 좀 IT 업계 개발자가 아니고 개팔자.
네. 그렇죠.
<laughs>
개팔자.
아, 그런 말이 또 유행을 하는군요.
예, 개팔자.
좋네요.
개팔자.
저 개팔자기 때문에 좀 자기 시간이 많이 없는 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일집 일집 이런 걸 많이 하는 것 같고, 취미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딱히 못 하고 있고,
원래 캠핑 되게 많이 하시잖아요.
그러게요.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그렇군요.
차에 아주 캠핑 장비가 모든 게 세팅되어 있으시던데.
<laughs> 요즘에 좀 하려고 했는데 그조차도 시간이 없으면 하기가 힘드니까.
아, 그러네요. 날씨가 너무 좋은데 요즘에 또 아쉽네요.
예. 또 원래는 되게 막 스포츠나 뭐 축구, 뭐 당구 이런 공으로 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그것도 못 하게 되니까. 그렇죠.
아쉬움이 있습니다, 좀.
예. 시몬이도 같이 맨날 같이 했는데.
그쵸. 아쉬움이 있습니다.
<laughs>
대광교회에서 30년 이상, 진짜 30년 이상이죠, 이번엔.
그쵸.
아니요? 저 대학교에 유치원 때 왔는데요.
그러면, 예, 20년 이상.
20년 이상. <laughs> 네, 이렇게 굉장히 또 오랜 시간 또 유치부 때 오셨다고요?
<laughs> 네. 네, 유치부. 유년부인가?
유치부부터 유년부부터 네, 청년부까지 이렇게 또 굉장히 오랜 시간 함께 해주셨어요.
하여튼 그때. 네. 네.
또 이번 9화의 키워드는 추억, 네, 이거든요.
추억입니다.
그래서 또 이렇게 대학교에서의 기억에 남는 추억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그 소년부 때, 소년부 중등부 뭐 넘어갈 때 그 다빈이 형, 그 일섭이 형, 그 다음에 뭐 영현이 형, 뭐 이렇게 우르르 몰려다니면서 PC방 가고 축구하러 다니고 막 그런 것도 있잖아요. 그게 아직도 기억이 나요. 지금은 이제 애아빠가 되신 다빈이 형이랑 가장 친하게 지냈는데, 예,
집사님.
다빈 집사님.
벌써 다빈 집사님.
되게 여러 번 또 나오시는데,
네, 언급이 많이 되세요.
예, 그리고 뭐, 예, 그쵸.
그쵸. 한번 불러야겠다.
동기 형을 만났을 때, 동기 형이랑 나랑 둘 다 여자친구 없어가지고 20살 때 매일 <laughs> 둘이서 만나고
매일이요? 20살 때 굳이 둘이서?
군대 가기 전에 할 거 없으니까.
네, 그럼 여기서 곽동기 청년한테 한번 영상 편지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동기 형? 동기 형, 봄이 오는데 형도 봄의 길을 걷길 바래. 연애하는.
이렇게 보면
아니요?
저희와 함께했던 추억 중에서는 또 기억에 남는 순간 없을까요?
네, 그 추억의 연장선으로 그 유스 퀴즈를 하시면서
너네? 아, 미진이는 그,
안 좋은 추억 말고 <laughs> 이상한 거 네, 잠시만요. 조용히 하세요.
아, 그거 말고 그거 있네. 예전에 수련회 미진이가 총무, 부회장, 동기 형 회장일 때 이제 여름 수련회를 가야 되는데 여름 수련회를 가려고 저희가 답사를 갔어요.
네,
답사를 갔는데 청평인가 가평으로 갔거든요.
레일바이크 탔던 곳.
예, 그래서 갔는데 우리가 제가 운전하고 이제 둘이 태우고 갔는데 거기서 답사를 다 하고 답사 솔직히 답사하는 거 뭐 한 30분 1시간밖에 안 하니까 금방 나오니까 거기 멀리까지 갔는데 할 게 없는 거야. 그래가지고 야, 주변에 뭐 있냐 하다가 미진이가 <laughs> 레일바이크 있는데 그래서 야, 가자.
그때 싸이 노래 틀고.
셋이서.
<laughs>
레일바이크를
예, 셋이서 레일바이크 제일 뭐 앞에 타가지고 막 전력 질주한다고 막 셋이서 하고 막 터널 지날 때 음악 할 때 막 미친 듯이 막 춤추고.
그치, 그치.
아, 그게 생각나네.
좋다. 그쵸, 기억이 안 나는 이유가 군대에 있었네요. 유스 퀴즈를 촬영하시면서 가장 추억에 남았던 순간 있을까요?
네. 아, 유스 퀴즈를 촬영하면서 뭐 가장 기억에 남는 건 제일 처음에 했던 주의죠. 그때는 뭐 이런 장비도 없었고 그냥 야 그냥 하자.
맞아, 맞아. 열악했어, 열악했어.
그냥 하자. 해보자 한번.
근데 비교해보시면 되게 톤이 어둡죠, 막 그때는.
맞아.
<laughs>
그러면 약간 어떻게
죄송합니다. 저 다 모든 걸 책임지고 청년부 회장을 팀장을 사퇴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퇴하겠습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전 자격 없어요.
아이고.
약간 누래 얼굴이.
맞아.
네, 어둠 속의
<laughs>
맞아.
촬영이었고.
근데 그래서 주희는 뭐 아무것도 없었는데 우리가 뭐 준비한 것도 없고 이제 미진이한테 그냥 미진아 그냥 잘 준비해봐. <laughs> 그냥 맡겨놓은 상황이었거든요 그때.
그때 진짜 라 엠씨님이 합류하게 된 게 진짜 같이 해줘 이래가지고
네.
그죠.
진짜 갑자기 <laughs>
급작스러웠죠. 저는 그 첫 주만인 줄 알았어요.
유쓰퀴즈 비하인드 스토리 편이네 이거 거의.
네, 뭐 질문을 주고.
근데 그게 제일 재밌었던 것 같아. 뭔가 준비된 거 없이 그냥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아서.
맞아요.
날거 그대로 막 촬영하니까
그치, 그치.
진짜.
촬영하면서도 계속 웃고.
제약이 없었지.
맞아요.
저도 이제 저희 대광교회 청년부의 자비스 팀원으로 이제 또 활동을 하고 있는데 또 저희 팀장님이세요.
네. 네, 맞아요.
또 이제 자비스 팀장님으로 하시면서 또 지금 가장 중요한 시즌이잖아요.
네.
코로나로 인해서 대면 예배가 불가능하고 그래서 또 팀장님으로서 이렇게 또 힘든 점이나 또 즐거운 점 있으신지 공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럼요, 그럼요. 아, 네. 즐거운 점, 힘든 점.
힘든 점은 좀 아무래도 코로나 기간이니까 대면보단 비대면이 더 어떤 활동들이나 뭘 더 많이 하잖아요 지금. 근데 우리 팀 자체가 그걸 위해서 급작스럽게 만들어지긴 팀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이제 일이 몰리는 편이 있으니까 이런 유쓰퀴즈나 이제 5분 메시지, 그 다음에 인스타나 그런 거 올리는 게시물을 하는 거 자체가 다른 팀보다는 좀 일이 쏠리는 편이고, 그 과정에서 좀 일을 분배하거나 좀 응원 격려 이런 거 하는 것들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하는데, 그게 힘들다면 힘들고 또 한편으로는 그런 것들이 잘 됐을 때 이제 더 보람되고 재밌죠. 그리고 팀원들끼리 더 끈끈해지는 것도 있고, 예, 그런 것 같아요.
진짜 이번에 그 감사 릴레이 하는데 진짜 많은 또 감사가 됐던 것 같아요.
예,
예.
우리 진짜 청년부 전체가 이렇게 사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이지 못하는 상황인데 또 이렇게 카톡으로나마 또 인스타로 이렇게 연락하고 또 감사한 그런 제목을 나누는 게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 그게 우리 자비스입니다.
그쵸, 그쵸, 여러분.
자비스. 지금 자비스 알죠? <laughs> 어벤져스 자비스.
자비스.
Jarvis, you there? At your service, sir. Engage heads-up display. Check.
소외감 또 느끼고 있는데?
예.
<laughs> 네.
저는 사실 자비스가 아닌데, 예, 오늘 저는 좀 없는 추억을, 예, 예, 점오
점오 자비스.
팀 소개 한번 해주세요, 팀 소개.
자비스 저희 팀이요.
네. <laughs> 무슨 팀이세요?
플래너
아,
저희 플래너
팀장이잖아요.
플래너 팀장님.
팀장인데, 예, 얘들아 사랑하고 저 영상
네.
<laughs> 영상.
편지 한번 하겠습니다.
<laughs>
얘들아 많이 보고 싶고 우리 좀 같이 뭉쳤으면 좋겠는데 아쉬운 순간들이 많아. 얘들아 항상 보고 싶고 사랑한다.
이제 유스퀴즈의 본질.
네,
네.
또 피디님이라고 피해갈 수 없는.
그럼요.
그럼요.
들어와.
네, 근데 저희가 또 이게 한 가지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게, 퀴즈를 맞추면은 이게 또 오늘 또 처음 보는 분이 계실 수 있으니까 퀴즈를 맞추면은 저희가 청년부에서 기부하는데 10,000원을 내고, 만약 퀴즈를 못 맞출 시에
네. 네네. 네. 네.
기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네.
그쵸.
감사하는 마음으로
그쵸, 그쵸.
네.
받은 게 있으면 돌려드리는 게 있어야 되니까,
네.
마음에서 우러나와서 이제 또.
네, 항상 웃으면서 내시더라고요.
네.
그쵸, 그쵸.
그런 자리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고
<laughs>
유스키즈.
유스키즈!
Yes!
네, 우리의 학창시절 추억, 시대를 풍미하던 아이돌들이 있습니다. 다음 말하는 그룹의 총 인원을 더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가 좀 게스트를 고려하는 문제인데, 저희가 좀 쉽게 냈어요.
야, 이거 진짜 너무 어려운데?
이건 난 바로 맞췄어.
네, 아무래도
나한테만 물어봤는데 내가 바로 맞췄어.
이과 문과 처음 이런 것부터 따져요.
예, 예.
그래서 더쌤이 좀 수월하지 않을까 해서 준비해봤습니다.
그쵸. 이과죠, 이과.
데뷔 기준이고요. 한 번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동방신기,
네.
슈퍼주니어,
네.
SS501,
네.
FT 아일랜드, 2AM, 2PM, 브아걸, 원더걸스, 카라, 소녀시대, 철이와 미애.
장난쳤냐?
둘, 셋, 정답은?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한 번만 말씀드린다고 미리 언지를 드렸는데 그럼 제가 한 번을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쵸, 그쵸.
네.
동방신기, 슈퍼주니어, SS501, FT 아일랜드, 2AM, 2PM, 브아걸, 원더걸스, 카라, 소녀시대, 철이와 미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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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왔다, 난.
철이와 미인.
가장 좋아하는 아이돌이 누구세요?
철이와 미애요.
저도 미애 씨를 엄청 좋아했거든요.
저 철이 씨도.
야, 그거 아이돌이야?
3초에 맞추시면 됩니다.
네.
하나, 둘, 셋.
55?
55.
몰라, 찍었어.
굉장히, 찍으셨구나. 어디가 좀 헷갈리셨어요?
그냥 <laughs> 니네가 그냥 돈 내라고 만든 문제잖아요.
네.
<laughs>
근데 이제 기쁜 마음으로.
네네. 네, 그쵸, 그쵸.
근데 55 말씀하셨는데 정말 아깝게 틀리셨거든요.
그쵸.
진짜?
정말, 정말 근소 차이로.
네. 정답은 63이었습니다.
3이었습니다.
아,
네, 정말 아쉽게 틀리셨는데, 네, 또 그래도 또 기쁜 마음으로, 만약 퀴즈를 못 맞출 시에
네.
기쁜 마음으로
<laughs>
네.
즐겁게 기부하는데 동참하실 줄 알고, 네,
네, 계좌번호 바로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다음 주에 이제 미진이랑 <laughs>
이걸
저희가 감사하는 마음으로 또 이렇게 퀴즈를 진행해봤습니다. 오늘 정말 모시기 어려운 대광교회 나영석,
아, 그럼요, 그럼요.
청년부의 김태호.
예, 우리 임피디 임승우 청년 굉장히 어렵고 모셨습니다.
대단히 힘들게 또 모셨습니다.
네.
예, 이 자리 감사하고 항상 그 PD님으로서 자비스 팀장님으로서 자리 지켜주시면서 신앙생활에 또 선배님으로서 도움 주시는 그런 분이 되시길 저희가 또 소망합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까지
너무 좋습니다.
네.
Youth Kids in the Church 감사합니다.
Youth Kids in the Church. 감사합니다. <laughs> 아, 너무 재밌다. <laughs> 이거 찍혔다. 나 때리는 거. 우리 아빠한테 보낼 거야. 우리 아빠.